지역주택조합 분담금을 업무대행사 계좌로 입금하였을 때 누구에게 반환 청구를 해야 할까요? 이 사건은 광주 소재 지역주택조합 사건인데요. 저희가 금번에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판결 받으면서 승소하였습니다. 해당 사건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지역주택조합이 사실은 조합원 자격이 없는 저희 의뢰인을 상대로 해서 아파트 분양을 미끼로 조합원 가입계약을 체결하게 한 사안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두 가지가 쟁점이었는데요. 우선은 조합원 자격이 없는 의뢰인을 속여서 조합원 가입계약을 체결하게 했을 때 그 계약의 효력에 관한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조합원 분담금을 가입계약에서 정한 신탁회사 계좌가 아닌 업무대행사 계좌로 넣었을 때 그 납입한 금원을 누구로부터 반환받아야 하는 것인가 라는 점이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쟁점은 조합원 가입 자격이 없는 자에게 그 자격이 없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분양을 해줄게요, 분담금 납입하세요, 그럼 조합원 가입시켜줄게요 라고 한다면 그 계약은 무효입니다. 계약이 무효라고 하면 계약을 원인으로 해서 상대방한테 지급한 분담금도 전부 반환을 해줘야 됩니다. 물론 이 사건에서 조합은요, 이거는 임의분양 계약이라고 해서 지역주택조합이 자격 없는 자에게도 줄 수 있는 아파트가 있어서 그걸 분양한 겁니다 라고 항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일 심 법원에서는 전혀 인정하지 않았는데요. 지역주택조합이 이렇게 임의분양을 하거나 또는 수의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경우는요, 주택법에서 명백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조합원에게 먼저 분양하고 남은 분량이 삼십 세대 미만일 때만 가능한 겁니다. 즉 조합원에게 분양하고 남은 물량이 삼십 세대 이상일 때는요, 반드시 공개 추첨을 통해서 일반 분양을 해야 합니다. 조합원 가입계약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자격 없는 자랑 체결한 거니까 원시적 불능으로서 무효다라고 판결을 내려주었고요. 이제 중요한 두 번째 쟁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가입계약 당시에 조합의 실질적 몸체라고 할 수 있는 업무대행사가 저희 의뢰인에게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일 차 계약금만 조합이 지정한 신탁회사 계좌로 납입을 하고 그 나머지 돈 이 차 계약부터 해서 중도금까지 약 일억 원이 넘는 돈은 업무대행사 본인 명의 계좌로 넣어달라고 한 겁니다. 일 심과 이 심에서는요, 분리해서 납입한 돈에 대해서 그 법적 효력을 좀 달리 판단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역주택조합 가입계약엔 종종 이런 내용이 부동문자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입계약에서 정한 신탁회사의 계좌로 납입한 돈만 분담금으로 인정을 하고 그 외에 업무대행사를 포함한 제삼자 계좌로 납입한 분담금은 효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조항이 반드시 들어가 있는데요. 그 조항 때문에 저희가 일 심과 이 심에서 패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소도 하고 또 대법원에 상고까지 하였고요. 대법원 단계에서 이제 승소를 하였습니다. 저희 원고가 업무대행사한테 지급한 돈을 단축해서 업무대행사한테 직접 준 것이므로 이 계약의 피고 조합이 원고에게 일 차 계약금부터 해서 중도금까지 전부 합한 일억 칠천 상당을 돌려줘야 된다라고 다시 재판을 하도록 파기환송 판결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조합원 자격이 없는 자와 체결한 계약이 무효라는 점, 그리고 업무대행사 계좌로 납입한 돈도 조합으로부터 돌려받을 수도 있다는 점, 이런 부분 법리적으로 좀 정립이 됐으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법무법인 정의에서 제공하는 전문 법률 정보 필요하시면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